네, 반갑습니다. 수능특강 수학2 5단원이고 레벨3의 2번 문제 같이 풀어보겠습니다. 일단 가, 나를 보고 요 개형을 대략 잡을 수 있습니다. 어떻게 생겼냐면 4차 함수가 요 표현은 뭐 자주 나와서 알고 있죠. 이렇게 접어 올린다는 건데 조건에 맞게 그림을 그려보면 4차 함수가 이런 형태밖에 안 그려져요. 두 가지 형태밖에 안 됩니다. 그래서 요런 삼중 요렇게 생긴 이 점에서 이렇게 접어 올려야만 미분 불가능한 점이 한 개만 나오게 됩니다. 마찬가지 여기서 이렇게 접어 올립니다. 네. 근데 이 두 개 중에서 원래 그래프가 이거죠. 이렇게 생겼는데 자, 마이너스 2분의 1의 여기죠. 마이너스 2분의 1. 근데 미분 불가능한 점은 여기가 F1이니까 1이 될 수 있는 점은 여기 아니면 여기입니다. 요건 안 되죠. 그리고 1이 될 수 있는 점은 여기 아니면 여기인데 이건 또 말이 안 되죠. 근데 보면 알파가 1이 아니라 그랬으니까 여기가 1이 되면 안 됩니다. 맞죠? 미분 불가능한 점이 1이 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 그래프도 아니고 결론적으로 이 그래프가 주어진 조건을 만족하게 되겠습니다. 네, 요건 지울게요. 자, 그래서 이 그래프가 좀 구체적으로 나와 있으니까 식을 일단 잡고 그 다음에 요거를 해석해서 풀면 되겠습니다. 보면 x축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. 왜냐하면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극소값 0이니까. 그래서 그래프가 요거 잠깐 지울게요. 이렇게 생겼다는 걸 알 수 있고, 그 다음에 뭐 요령껏 하면 이제 이렇게 생겼을 때 여기가 1대 3인 거를 아는 사람도 많이 있을 텐데, 예, 뭐 일단 그렇게 해서 이 점을 금방 찾을 수도 있습니다. 일단은 저는 식을 이렇게 잡겠습니다. 여기가 3중근이고요. 여기가 알파라고 놓겠습니다. 아까 미분 불가능했던 점. 그러면 인수정리에 의해서 fx식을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. Fx 빼기 f1이 1을 3중근으로 갖고, 네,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넘기면 자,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두 가지 조건을 쓸 수가 있죠. f-2분의 1이 0이고 f prime 마이너스 2분의 1이 0이다. 요 두 가지를 이용해서, 요 계산은 생략하겠습니다. 요 두 가지를 이용해서 알파와 f2를 찾아주면, 물론 1대3 요런 거 사용해도 됩니다. 결론적으로 알파는 마이너스 1이 나오는데 어쨌든 요 계산을 통해서 fx를 구해주면 fx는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. 자, 축을 이상한 데 표시했네요. Y축은 여기에 있죠. 그래서 이 y절편은 16분의 11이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해서 fx식을 찾았습니다. 자, 이제 어떻게 마무리를 할 거냐면 요거 조금만 축소하겠습니다. 제가 밑에 링크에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를 링크에 같이 달아 놓겠습니다. 그래서 요 f 합성 fx 그래프를 그냥 간단하게 그려버리면 바로 풀리거든요. 그래서 저는 요 그래프를 그려서 t를 움직여서 불연속 나오는 점을 찾아보겠습니다. 일단은 요걸 그릴 건데 여기가 마이너스 1입니다. X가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마이너스 2분의 1까지 쭉 온다고 해볼게요. 이렇게 쭉 내려온다고 해보면 실제로 여기 정의역에 들어가는 fx는 무한대부터 0으로 쭉 오게 되죠. 맞죠? 그래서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냐면 파란색을 따라 이렇게 내려오는 동안 실제로는 무한에서 0으로 오기 때문에 이 부분입니다. 이렇게 내려오는 모양을 여기에 그려버리면 됩니다. 여기에. 그러면 그거를 마이너스 2분의 1까지 여기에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요 방향 잘 보세요. 대략 요런 식으로 막 정확하게 중요하지 않습니다. 요런 식으로 내려오면서 그려집니다. 그리고 이제 x가 마이너스 2분의 1부터 다시 쭉 무한으로 갈 때 이렇게 왔다가 이제 x가 X가 이렇게 온 겁니다. 이렇게 올 때 이렇게 됐다면 이제 x가 다시 이렇게 가겠죠. 이렇게 가는 동안은 쭉 0에서 무한으로 쭉 커지죠. 맞죠? 이번에는 0에서 다시 무한으로 쭉 커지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 모양, 이렇게 가는 모양, 이 모양을 이쪽으로 그대로 옮겨주면 됩니다. 대략, 대략. 이게 실제로는 8차 함수라서 정확하게 그릴 수 없습니다. 우리는 개형만 알면 되니까. 그래서 개형이 대략 그냥 2차 비슷하게 쭉 내려왔다 쭉 올라가는 이런 형태로 생겼어요. 그래서 t를 그어보면, 자, t가 이렇게 그어지면 gt는 식이 이렇게 나옵니다. T가 16분의 11보다 작을 때는 0개고요. 16분의 11일 때는 1개고, t가 16분의 11보다 클 때는 2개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알파는 마이너스 1이고 불연속이 나오게 하는 t값은 16분의 11이라서 정답은 3번입니다.